Xin chào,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즐거운 휴일 일요일입니다. 이곳 하노이에 온 지 이제 두 달 됐고요. 이렇게 화면으로 어, 복잡하지 않고 언젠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인사를 드립니다. 저 뒷 배경을 한번 보시면은요, 하노이 시내 거리 풍경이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하노이 시내에 에, 미딩 송다 지역에, 미딩 지역에 있는 그 카페 거리가 되겠습니다. 저 뒤쪽에 보시면은 그 이 하노이시 남또리엠, 남뜨리엠 군에 위치한 에, 종합 스타디움 되겠습니다. 여기서 축구 경기도 이루어지고 많은 경기가 이, 이루어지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일요일이니까 카페에 그 젊은 친구들이 에, 카페에 앉아서 어, 일요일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시는 데는 이제 공항 쪽에서, 하노이 공항 쪽에서 이쪽으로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약 편도 오 차선 도로에 왕복 십 차선 정도가 되겠습니다. 저쪽에 보이시면은 저 큰 뭐 빌딩도 보이는데, 아, 뭐 무슨 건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면은 이제 건물, 시내 건물이 이렇게 보이죠. 시내 건물이 보이고 저쪽이 이제 그 스타디움, 스타디움 종합체육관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 제 그 사랑하는 동생, 하노이 동생 노수가 팔고 있는, 분짜를 팔고 있는 그런 가게, 가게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네, 네라 보이시나요? 네라, 네라 카페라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라 카페, 네라 카페. 저기 보이시면 이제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요. 한번 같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축구스타, 축구스타가 되겠습니다. 축구스타. 야, 베트남 축구스타들. 손흥민도 알란가 모르겠어요. 예, 여기는 이제 또, 아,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되겠습니다. 또, 예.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고요. 또 여기 옆에는 아주 맛있게 하는 그 반미, 반미가 있습니다. 반미. 예. 아가씨가 지금 도망가는데 반미 맛있습니다. 요 만 오천 동 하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영상 중심으로 보여드렸는데, 에, 이제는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새로 리모델링 해서, 에, 용량도 많이 차지하고 해서 이제 그, 어, 새로, 어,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또 제 거래처 런던 가라오케입니다. 런던 가라오케. 런던 가라오케가, 에, 이렇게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저 안에 보이면 진짜 오 유튜버, 유튜버. 예, 이렇게 아주 이제 좋게 돼 있습니다. 에, 조명도 화려하게 돼 있고요. 에, 먼저 제가 여기서 한번 노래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런던. 예, 예, 예. 백십팔 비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케이티비 백십팔 개 채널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전화번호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비가 온 다음이라 그런지 공기가 좀 쾌적한 것 같고, 여기 이제 아이스크림이 이제 만동입니다. 아가씨가 잽싸게 도망가는데 아이스크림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 알로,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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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 아이스크림 만동짜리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area is game. I'm by 만동. 잠시 후에 아이스크림 만동짜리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뭐 이만 오천 동, 한 천오백 원 하죠. 내부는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복이 많이 들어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비가 와서 그런지 제가 여기서 이십만 동 장학금을 지불하기도 했는데 학생들 상대로 어, 이 평일에는 학생들이 무지하게 많이 오는 가게입니다. 제가 즐겨 찾는 가게라 여기 지금 알바생들이 부끄러워서 지금 벌써 저를 알아보고 지금 <laughs> 숨고 있습니다. 예, 이 모습으로. 어? Why you are face? 예, 지금 뭐 창피해서 지금 뭐 지금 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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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 뭐 겜?
Hôm nay có thấy kem lâu á?
오케이.
Chào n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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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자, 지금 아이스크림을 에, 만들기 위해서 오케이. Ready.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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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오케이. 자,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오케이. Good. 감사합니다. 오케이. Good. Why you đẹp gái? Why? Đẹp gái, đẹp gái. 안녕하세요. 어. 어. 오케이. 이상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제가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또 맛있다. 매우 맛있다. 이 베트남 사람들이 이 제 채널을 좀 많이 보고 오기 때문에 제가 말을 천천히 맛있다, very delicious 이런 하고 있고요. 제가 안에 입고 있는 티셔츠는 돌체가바나 티셔츠. 돌체가바나.
벨트도 돌체가바나입니다. 다시 먹던 아이스크림을 계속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트남 사람들이 상당히, 특히 여성들이 부끄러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Em ơi, em ơi, em ơi. Why no music? Music! Music! Action! Music! 음악을 틀어달라고 했습니다. Why this cafe no music? Music, cue, action! Music! 못 알아들었나 봐요? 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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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앰프. 랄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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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오케이? Do you know 아파트? 아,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음악을 틀어달라고 했어요. 오케이. 충분. 오케이. 지금 한국에서는 추워서 아이스크림 잘 안 먹겠죠. 여기는 아이스크림 먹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제 아르바이트를 나왔는데, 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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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카. 오케이. Chúc mừng năm mới, Happy New Year. 역시 또 부끄러워하고 있죠. 여기 반미 맛있습니다.
Em ơi, em ơi. Kem. Kem hai. Kem hai. 음. 아이스크림 두 개 달라고 했습니다. 요 옆에 반미, 어? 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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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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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옆에 반미.
감사합니다.
중멍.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Xin chào. How old are you? Your age? thirteen, thirteen, fourteen, twenty? You? You? twenty?
Twenty.
twenty? Same, same? 친구, friend. 친구, 친구, friend. 어. Eat, eat. 아, 스무 살이라고 합니다. 스무 살, 스무 살. 이상 하노이 비딩 송다 인근에서 스타디움 근처 카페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여기는 하노이 짱가였습니다, 여러분. Goodbye. Bye. Goodbye.